자, 봅시다. 표식기. 자, 5번 읽어봅시다. 시작.
F 합성 3x 마이너스 1 6x.
됐어? 그때 뭐 구하라 그랬어? F inverse 10을 찾으래.
10.
그럼 F inverse 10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 있는 표현 보니까 합성돼 있잖아. 됐어? 그러면 F라는 함수에 얘를 합성시킨 게 UX 플러스 4라면 여기서 F inverse 누가 3x 마이너스 1일까요?
6x 플러스 4.
그렇지. 표현 이해 갔지요? 어렵지 않지요? 됐냐 안 됐냐? 근데 문제에서 F inverse 10 구하래. 그럼 여기가 얼마 나와야 돼?
10.
그렇지. 합성되어 있는 게 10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x에 얼마래?
1.
그렇지. 그러면 F inverse 10은 얼마?
2.
2. 됐지요. 6번은 숙제를 해오시면 되고요. 얘는 다음 7번 봅니다. 함수 fx는 4분의 1의 x제곱 플러스 3의 역함수를 gx라고 한다면 그 fx와 gx의 두 무엇 사이에 교점 사이에 뭐 구하여라?
교점. 거리.
거리 구하여라. 됐니? 그러면 fx의 역함수가 나와 있고 fx와 역함수의 무슨 점 찾으라 그랬어?
교점.
교점 찾으라며. 그럼 얘네들의 교점은 아까 전에도 얘기했었지. 누구하고의 교점 찾아라?
Y는 X.
y는 x하고 교점 찾아라. 그러면 누구와? 4분의 1에 x제곱 플러스 3과 y는 누구하고? x하고 연립해야겠지야. 됐니? 그럼 요놈의 새끼는 누구 넘기고?
4분의
4 넘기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몇 x? 4x 플러스 얼마? 3은 0 나오겠지? 그럼 x는 뭐하고 뭐?
1하고 1하고
1하고 3 나오잖아. 그러면 이 x는 1이고 x는 3인 점이 누구 위에 존재하는 거야? 이 fx 위에도 존재하고 또 y는 x 위에도 존재하니까 그럼 교점은 1, 얼마?
X. Y는 1.
1과 다음에 3, 3 하시면 되겠죠.
3,3.
당연히 y는 x 쓰는 게 훨씬 편하잖아. 표현이 이해 갔냐 안 갔냐? 그러면 1,1과 3,3 사이에 뭐 구하라고?
거리.
거리 구하래. 그럼 두 점 사이에 거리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얼마? 2루트 2 나오겠지. 표현 이해 갔지야? 됐니? 오케이, 정돈하시고요.
자, 다 되셨으면 다음 봅니다. 자, fx란 놈의 식기가 절대값 x-3에 kx-6이 됐을 때 f inverse x가 뭐하게 되는? 존재하게 되는 누구 값에? K 값에 뭘 구하여라? 범위를 구하여라. 됐니? 그래서 쳐다보니까 fx란 놈의 식기에 함수식에 뭐가 들어가 있어?
절대값 들어가 있지. 그럼 일단 우리는 fx가 먼저 누가 되는지부터 확인을 하셔야 되겠네. 그럼 절대값 나오면 절대 쫄지 말고 일단 뭐부터 절대값을 뭐해라? 풀어라. 됐냐 안 됐냐? 우리가 요놈의 식기를 안 풀고 바로 가는 경우는 식 전체 뭐 절대값 같은 경우는 그래프 그릴 때 바로 그리면 된다 그랬습니다. 됐니? 그러면 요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절대값 풀어가지고 fx 표현 될 거 아니야? 됐냐 안 됐냐? 자, 거기까지 시작. 자, fx식 두 가지로 다 풀었지요? x가 몇보다 크거나 같으면 3보다 크거나 같으면 얼마로?
3,
k 플러스 1x 마이너스 9 될 거고요. 다음 x가 뭐보다 작을 땐 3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이 마이너스 갖고 나와야 되니까 k 마이너스 1x 마이너스 3 이렇게 표현이 될 거야. 여기까지 표현됐니? 그랬을 때 f inverse x가 존재해야 된다며. 그럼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역함수 존재 조건 무슨 대응?
1대1
그렇지, 1대1 대응. 그럼 1대1 대응이 되려면 그래프는 항상 뭐하거나 증가하거나 항상 뭐 해야 된다?
증가 감소
감소만 해야 되고 치역과 공역이 어때야 된다?
같아요.
같아야 된다. 그러면 나와 있는 fx식을 쳐다보니까 x에 대한 몇 차식으로 표현되어 있니?
1차식
1차식으로 표현돼 있어? 그럼 함수가 x에 대한 1차식으로 표현이 나왔다는 건 얘는 직선이란 얘기지. 맞아 틀려? 그럼 그 직선이 증가하려면 기울기가 무슨 수가 나와야 되니?
양수
양수. 감소하려면 기울기가 무슨 수 나와야 돼? 음수. 거기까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거든. 그러면 이 두 개가 항상 이 둘로 구성되어 있는데 얘네가 항상 뭐 하든가 증가하든가 항상 뭐 하려면 감소만 하려면 기울기 얘가 무슨 수? 증가한다면 양수. 얘도 무슨 수? 양수. 다음 얘가 무슨 감소한다면 얘 무슨 수? 음수. 얘 무슨 수? 음수. 그럼 말 바꾸면 기울기의 부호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같아야 돼. 여기까지 표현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럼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돼? 기울기 부호가 같다라는 건 얘네 둘의 부호가 똑같잖아? 두 놈의 부호가 똑같대. 간단히 표현하면.
평행.
에이. 그거는 기울기 같아야지. 부호가 같으면. 어떤 두 놈의 부호가 같아. 간단히 표현하면. 그렇지. 곱하면 무슨 수? 양수. 중학교 때 맨날 얘기한 거잖아. 표현 이해 갔냐 안 갔냐? 즉 그 얘기는 얘하고 얘를 뭐하면?
곱하면.
곱하면, 즉 k 플러스 1과 k 마이너스 1을 뭐하면? 곱하면 무슨 수? 양수. 그럼 얘가 k에 대한 몇 차식이니까?
2차식.
2차 부등식 풀라는 거지? 이미 우리는 이거 배우고 있거든. 무슨 축이 있고? K축이 있을 거 아니야. 그리 뭐하고 뭐 나와?
1하고
1하고 마이너스 1 나오겠지. 무슨 볼록이?
아래로.
아래 볼록이. 표현 이해 갔냐 안 갔냐? 됐니? 그럼 아래 볼록이. 얘가 양수 나와야 된대. 축보다 어디 써야 돼?
위에.
위에 존재해야 되니까 K는 뭐보다?
마이너스 1보다
작고 또는 K는 뭐보다?
1보다.
1보다 어떻다? 크다. 표현 이해 갔지? 됐니? 연습 잘 하셔야 됩니다. 정답! 자, 다 되셨으면 이제 교재로 넘어가셔가지고 교재 뭐를 보시냐면 뭐 52쪽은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 될 테니까 53쪽으로 가셔서요. 교재 53쪽 봅니다. 자, 위에 예제 풀어드릴 겁니다. 자, 53쪽에 2번 보세요. 2번을 보시게 된다면 정의역 x가 2하고 3인 두 함수 fx하고 gx에 대해서 f하고 g라는 함수가 서로 어떻다면?
같다면.
같다면. 그럼 두 함수가 서로 같다잖아. 함수가 같으려면 첫 번째 뭐가 같아야 되고?
정의역.
정의역 같아야 되고, 다음 두 번째 또 뭐가 같아야 돼?
함수값.
정의역의 각 원소에 대응하는 뭐? 함수값도 어때야 된다?
함수값.
같아야 된다. 노트 빨리 찾으세요. 두 함수 서로 같다.
누가 교재 안 가져온 거야? 어허이. 두 함수가 서로 같으려면 첫 번째 뭐가 같아야 되고?
정의역.
정의역. 두 번째 뭐 같아야 되고?
정의역의
정의역의 각 원소에 대한 함수값.
함수값.
표현 이해 갔냐 안 갔냐? 그러면 지금 fx가 뭐라 그랬냐면 fx가 x제곱 플러스 2고 gx가 ax 플러스 b인데 둘 다 정의역 x가 뭐하고 뭐 2하고 얼마?
3.
3 나온다 그랬지. 그럼 정의역은 현재 둘은 같아 달라?
같아요.
같지요? 그렇다면 f와 g라는 두 개의 함수가 같으려면 정의역의 각 원소에 대한 무슨 값이?
함수값.
함수값도 어때야 된다고?
같아요.
같아야 된다고. 그렇다는 얘기는 f2, x원소 2에 대한 함수값과 x원소 2에 대한 함수값이 어때야 된다?
같아요.
같아야 된다. 표현 이해 갔냐 안 갔냐? 또 x원소 얼마에 대한?
4.
3에 대한 함수값과 다음에 g라는 함수에서도 3에 대한 무슨 값이? 함수값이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같아요.
표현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럼 f2니까 이놈 정리하면 얼마? 6이 몇 a? 2a 플러스 b고 f3이니까 요놈은 얼마?
10.
11은 3a 플러스 얼마? b 나오겠죠. a하고 b 연립해서 푸시면 gx 나오겠네요. 표현 이해 갔어 안 갔어? 됐나요? 연습 요거는 잘 하시기 바랍니다. 서로 같은 함수. 자, 되셨으면 넘기셔가지고 54쪽이요. 자, 이번에 54쪽에 3번 보겠습니다. 맨 위에 예제 3번 보시게 된다면 두 집합 x하고 y가 있는데 집합 누구에서 누구로의 1대1 함수래?
X에서 Y,
x에서 y로의 1대1 함수라 그랬지. 그러면 누가 누구한테 쏜다는 거야?
X가 Y, Y
x가 y한테 쏜다는 거잖아. 그랬을 때 f2가 3, 그러면 x가 얼마에서의 함수값이 2에서의 함수값이 얼마라면 3이라면 f0 더하기 f1 더하기 f3의 무슨 값?
2에서 4.
최대값을 찾아라. 됐어 안 됐어? 그러면 일단 우리는 x에서 y로의 대응이니까 대응표를 기본적으로 작성을 하시고, 표현 이해 갔어 안 갔어? 이때 x가 0, 1, 2, 3이고요. 다음 y가 뭐라 그랬냐면 1, 2, 3, 4, 5랍니다.
얘네가 무슨 대응이 돼야 된대? 대응이 아니라 1대1 뭐가 나와야 된대?
함수.
함수가 나와야 된대. 그럼 1대1 함수라는 건 x 하나당 y가 몇 개?
한 개.
하나씩만 대응하는 거잖아. 표현이 이해 갔냐 안 갔냐? 근데 문제에서 알려준 건 f 몇이? 2가 얼마래? 3이래. 그럼 먼저 이거 써야겠지. 2는 누구한테?
3한 개.
3한테 쐈을 거 아니야. 표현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랬을 때 문제에서 f 뭐 더하기?
0
0 더하기. 다음 f 몇 더하기?
1 더하기 3
1 더하기 f 몇에? 3에 무슨 값?
최대.
최대값. 됐냐 안 됐냐? 그러면 다시 어떤 놈의 최대값 구하라 그랬잖아. 최대 최소 구하기. 제일 첫 번째 뭐 하거나 안 되시면 또 노트 맨 뒤 찾으세요. 최대 최소 구하기. 아, 고민 계속 하셔야 됩니다. 여기 안 나와 있으면은 우리 고1 상노트에 있을 겁니다. 최대 최소 구하기 첫 번째 뭐 하거나 함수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든가.
함수 이용.
되냐 안 되냐? 그래프 못 그리면 산술기하.
산술기하.
됐어? 산술기하 안 되면 직관보기. 됐니 안 됐니? 됐나요? 계속해서 먼저 머릿속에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2가 3한테 대응한다는 것만 알려줬지 요놈의 식에서는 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모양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오잖아. 그럼 그래프 그리는 건 안 돼. 다음 산술기하가 되려면 당연히 우린 이미 산술기하 배웠으니까 합과 곱 이런 내용이거든. 그것도 산술기하 써 못 써?
없어요.
못 쓰지. 그럼 직관보기야. 그럼 직관보기라는 건 어떤 놈들을 더해서 뭐가 나와야 된대?
최대.
최대가 나오려면 이 값들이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그렇지.
커져야 돼요.
그게 그냥 직관보기의 가장 기초입니다. 표현 이해 갔죠? 아, 이거 최대 찾으려고 했는데 산술기하도 아무것도 못 쓴다면 얘들 더해서 최대 나와야 되니까 각각이 다 무슨 값으로? 최대값만 나오면 될 거 아니야. 가장 단순하게는 0이 얼마한테 쏘고 5한테, 1도 얼마한테? 5한테, 3도 얼마한테?
5원
5한테 쏘는 게 함수 모양 되면서 최대값이 나올 수 있지만 얘가 무슨 함수라 그랬어?
1대1
1대1 함수니까 0, 1, 3이 다 5한테 쏘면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러면 요놈의 식에서 나오는 함수값들이 뭐뭐뭐 나와야 되겠니?
5, 4,
5, 4, 2 이렇게 세 가지만 나와야겠죠. 표현 이해 갔어 안 갔어? 누가 누구한테 쏜다라는 거 우리는 확신할 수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표현 이해 갔니? 그러면 요놈의 식은 결국에 누군지 모르지만 어쨌든 최대값은 뭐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5 나와야 될 거 아니야. 표현 이해 갔냐 안 갔냐? 됐니? 정돈하시고.
자, 다 되셨으면 다음 55쪽으로 넘어가셔서 4번에 1대1 대응이 되기 위한 조건. 자, 다시 한 번 더. 두 집합 x하고 y에 대해서 함수 f는 누구에서 누구로 해?
X에서
x에서 y로 해. 그럼 누가 누구한테 쏜다?
X가 Y.
X가 y한테 쏜다. 그때 다음 관계식을 준다면 f2 더하기 f3의 값을 구하여라. 여기까지 됐지요? 그러면 x에서 y로의 대응이니까 마찬가지로 요 4번에서도 일단 무슨 표를 작성을 하시고 대응표를 작성을 하시고 x가 원소가 뭐였냐면 1, 2, 3, 4, 5, y는
대응. 5, 6, 7, 8.
5, 6, 7, 8, 9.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F1, F5가 35. 읽어보시면 시작.
F1 곱하기 곱하기 F5
F1 곱하기 F5가 얼마? 35. 그럼 F1이라는 건 X 얼마에서의?
1 함수가
1에서의 무슨 값? 함수값. F5라는 건 X 얼마에서의?
5에서
5에서의 함수값. 됐어 안 됐어? 그럼 그 함수값들을 뭐 해놨더니?
곱해놨더니 35.
곱했더니 얼마 나온대? 표현 이해 갔지요? 그러니까 항상 기초 표현부터 먼저 읽어내시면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럼 둘을 곱한 게 35 나오려면 이 안에 있는 놈들 중에서 화살표를 몇 개가 받아야 되는데?
2개.
두 개가. 왜? 1대1 대응이니까. 그 두 개 받은 놈들을 뭐 했더니?
곱했더니 30.
곱했더니 얼마 나온대? 35 나온대. 그럼 화살표 누구하고 누가 받아야 되니?
5, 7.
그렇지, 얘밖에 없겠죠. 됐어 안 됐어? 근데 1이 5한테 쏠지 7이 5가 F5가 7한테 쏠지 이건 확신해 못해?
못해요.
못해. 어쨌든 저쨌든 1하고 5는 얘네들한테 현재 대응하고 있다는 거야. 어떤 대응인지는 모르지만. 표현 이해 갔냐 안 갔냐? 다음. 그 다음에 F3 마이너스 F4가 얼마가 나온대? 3이 나온대? 그러면 3에서의 무슨 값에서?
함수가
함수값에서. 다음 4에서의 무슨 값을?
함수가 뺐더니
함수값을 뭐 했더니? 뺐더니 3이 나온대? 그렇다는 얘기는 화살표 받은 놈들 두 놈을 뭐해서? 빼서 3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어떤 놈들 찾아야 되니? 이 3, 4가 쏜 놈들은
9하고 6.
9하고 6인데 누가 누구한테 쏘는지 여기서 확신해 못해?
6. 돼요.
할 수 있지요 이거는.
맞아 틀려? 얘에서 얘를 뺀 게 3이니까 F3이 커야 되겠니 작아야 되겠니?
네.
커야겠죠 당연히. 이거는. 표현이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러면 F3은 얼마한테 써야 되고?
1, 9,
9한테. F4는 누구한테?
6,
6한테 써야겠지요. 그렇다면 나머지 2는 자연스럽게 누구한테 써야 된다라는 거야?
8,
8한테 써야 되겠지. 왜? 1대1 대응이라 그랬으니까. 표현이 이해 갔냐 안 갔냐? 그렇다면 F2 더하기 F 몇 찾으라 그랬어? 3 더하라 그랬네. 그러면 요놈의 식은 8 더하기 얼마 하시면 되니까 9 하시면 얼마로? 17 나오겠지요. 됐니? 오케이, 정답. 자, 다음 5번은 뭐 여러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우리 교재에서도 노트에서도 많이 풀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5번은 안 합니다. 다음 6번으로 가셔서 57페이지 6번입니다. 자, 지금 쳐다보시면 집합 x는 1, 2, 3, 4, 5에 대해서 함수 f라는 건 누구에서 누구로의 대응이니?
X에서 X로.
그렇지, x에서 x로의 대응이고요. 표현을 그렇게 표현한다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때 fx를 몇 개씩으로 쪼갰어?
2,
두 개씩으로 쪼갰지? 식 쪼개게 된다면 반드시 뭐 보라 그랬어? 쪼개는 범위 보는 게 기본이라 그랬잖아. 식 보는 게 아니라 그랬다잉. 범위 보는 게 기본이라고. 그럼 x 얼마 기준으로 쪼갰니?
2,
2 기준으로 쪼갰습니다. 그 다음 밑에 나와 있는 표현 f1x는 x, fx, fn 플러스 1x는 f 합성 fnx. 이건 이미 보여드렸었지요. 됐냐 안 됐냐? 그럼 f n 플러스 1x라는 게 얘는 fx를 몇 번?
N번.
어? fx를 n번? 땡.
N 플러스
n 플러스 몇 번?
1.
1번 뭐 한 거다? 합성한 거다. 됐어 안 됐어? 됐냐 안 됐냐? 노트에 이거 한번 보여줬잖아. 이건 바로 이해하셔야 된다고. 표현 이해 갔니? 그랬을 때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랬니?
F 1001
F 1001에 5 구하라 그랬잖아. 그러면 F란 함수를 몇 번?
1001.
1001번 뭐 한 거? 합성한 결과 찾으라며. 그럼 1001번을 다 합성할 필요가 당연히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지요. 왜? 10번 넘어가니까 무조건 뭐가 존재할 거라고?
규칙.
규칙 존재할 거라고. 그럼 그 규칙을 찾으려면 당연히 몇 번 합성부터?
1번.
한 번 합성에서부터 가셔야겠지요? 됐냐 안 됐냐? 그러면 F1의 5는 얼마 나와야 되니? 뭐야 이제 X라고 했어. fx. F1의 5라는 건 그냥 F 몇과 똑같으니까 5와 똑같으니까 그럼 이때는 F5 X 얼마에서의 5에서의 무슨 값?
5. 5에서 함수값.
함수값. 위에 거 써야 돼? 아래 거 써야 돼?
아래 거.
아래 거. 그러면 요놈 식은 얼마?
4.
3. 됐어 안 됐어? 다음 F2x라는 건 2의 5라는 건 F란 함수를 몇 번 합성시킨 거니까 두 번 합성시킨 거니까 처음 합성시킨 결과 나와 있지요?
2번. 2번.
그럼 얘는 F 몇 찾는 거랑 똑같아?
3.
3 찾는 거랑 똑같네? 그럼 F3 요 식기는 X에 얼마? 3 넣었을 때 무슨 값이니까? 함수 값이니까 위에 거 아래 거?
아래 거.
아래 거. 그럼 요놈 식기 아래 거 또 적용하게 되면 얼마?
1.
1. 다음 F3의 5라는 놈의 식기는 몇 번 합성? 세 번 합성을 나타내고요. 그럼 요 식기는 두 번 합성시킨 결과가 얼마였으니까?
1.
1이었으니까 F1 찾는 거랑 같지요? 그럼 1 찾으시면 다시 얼마?
1.
얼마 나와? 위에 거 아래 거?
2. 2.
위에 거. 그럼 얼마?
2.
2. 됐냐 안 됐냐? 자, F4의 5 이제 바로 가겠습니다. 요놈의 식기는 F 몇 찾는 거랑 똑같아? 2 찾는 거랑 똑같지?
2.
위에 거 아래 거? 위에 거. 그럼 얼마?
4.
3. 다음 F 다섯 번 합성시킨 거 요놈의 식기 F 그럼 얼마? 3과 같아지네? 그럼 다시 얼마?
1.
1. 됐냐 안 됐냐? 그래서 쳐다보니까 요 식기가 순환이 되겠네. 몇 개 단위로 순환되겠니?
1.
세 개 단위로 순환되겠죠. 맞아 틀려? 3, 2, 1, 3, 2, 아 3, 1, 2, 3, 1, 2, 3, 1, 2 이렇게 돌 거 아니야. 그럼 F 몇 번 합성하라 그랬으니까?
1001.
1001번 합성하라 그랬으니까 1001을 몇으로 나눠버리면 돼?
3.
3으로 나누면 되지요? 그럼 나머지 얼마 나오니까?
2.
2 나오니까 몇 번째 거? 두 번째 거 찾으시면 되지요.
2번.
그래서 얼마? 1. 됐나요? 이런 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표현 읽으시면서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됐니? 오케이, 정답!
자, 다 되셨으면 다음 시간 숙제는 어디까지 해오시면 되냐면 64페이지까지 해오시는 게 숙제입니다. 64페이지까지요. 됐니? 오케이.